네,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트레이더 코동입니다. 자, 오늘 이 시장이 잠잠한 틈을 타서 진짜 강자만이 보여주는 움직임을 만들고 있는 코인 중 하나죠. 자, 이 솔라나 코인입니다. 자, 이 솔라나 좀 차트를 보시면은 이건 단순한 일반 알트코인이 아닙니다. 자, 이런 느낌이 무조건적으로 오는데 제가 오늘 영상에서 왜 그러한 느낌이 오는지 정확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자, 영상 시작 전에 구독, 좋아요 먼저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자, 그럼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최근에 미국과 이 스위스 기관 투자자들 사이에서 가장 빠르게 이 비중이 늘어나고 있는 자산이 있습니다. 그건 바로 이 솔라나 코인인데요. 특히 최근 기관 보고서들에서 이 이더리움에 대비해서 수익률, 사용성, 속도 면에서 이 솔라나가 실제 선택지로 언급이 되기 시작했습니다. 대형 펀드들의 이 솔라나 선물 옵션 포지션 증가와 솔라나 기반 메인 DApp들의 거래량 폭증, 그 다음에 USDC 이제 발행사의 솔라나 중심 확장 전략 선언까지. 이건 무슨 뜻이냐? 실제 사용량이 폭발을 하고 그에 따라서 기관 투자자들도 따라 붙고 있다라는 소리예요. 그리고 제일 좋은 흐름은 이게 아직 초입이란 소리예요. 아직 시작도 안 했다라는 소리입니다. 솔라나는 매번 화려한 말보다 실제 사용량으로 자신을 좀 증명해왔습니다. 그리고 최근 데이터가 또 말을 해줬는데요. 이건 단순한 반등이 아니라 생태계 전체 다시 성장 모드로 이제 들어갔다는 소리입니다. 이거 진짜 중요한 신호예요. 자, 제 영상을 좀 자주 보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악마 표시, 이제 번개 표시가 있습니다. 자, 이 번개 표시는 세력들의 이제 매집 표시예요. 자, 악마는 세력들의 매도 표시입니다. 단순한 저점이나 단순한 이 고점을 말하는 게 아니라요. 이 세력들이 자, 언제 매집하고 언제 이제 매도하는지 저한테 이제 알려주는 지표예요. 제가 이 코인 시장에서 약 8년이라는 이제 시간 동안 어떻게 하면은 내가 좀 수익을 좀 편하게 벌 수 있을까 곰곰이 생각을 하다가, 아, 그러면은 내가 세력의 움직임을 파악을 해보자 해서 만든 지표가 이 지표예요. 자, 이 지표를 통해서 저는 20억이라는 이 수익을 벌었습니다. 현재 보시면 솔라나는 폭발적 이 세력 매집 패턴을 좀 만들고 있는데요. 제가 왜 이렇게 좀 말할 수가 있냐? 자, 원래 솔라나 코인은 이렇게 장기적인 이제 눌림이 있고 갑자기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 폭발적인 이제 폭발 대규모 상승이 이렇게 나오는 패턴이 계속적으로 반복되는 코인이었어요. 그리고 지금 차트를 좀 보시면은 거래량도 계속 지금 차곡차곡 쌓이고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죠. 자, 거래량을 이제 모아가면서 세력들이 누적식으로 매집을 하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은 모르겠지만 이 장기적으로 이 세력들은 자, 이 박스권 부근에서 엄청나게 이제 물량을 다 쌓았어요. 이렇게 세력들이 자기들 물량을 개미들 모르게, 아무도 모르게 이렇게 쌓아놨습니다. 이번 사이클은 다른 때보다 이제 특히나 더 많이 올라갈 건데, 자, 왜냐? on-chain 데이터에서 고래의 이 순매수가 너무나 노골적으로 이제 보였습니다. 포착이 됐고요. 거래 유통량도 이제 줄어드는 이 구조가 이미 시작이 됐어요. 이거는 진짜로 강한 상승 시그널이거든요, 여러분들. 그런데 이렇게 좀 매집 신호가 떴다고 해서 제 방송을 보고 무작정 이제 사시면 절대 안 됩니다. 왜냐면 이 세력들은 항상 이 함정이라는 걸 준비합니다. 물론 저희 이제 구독자분들, 그 다음에 저희 교육방에 계신 이 교육생분들에게는 이 실시간 타점, 대응하는 방법 모두 다 이제 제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렸었죠. 코인을 좀 오래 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올라갔다가 무조건 이렇게 저점을 한번 깨주고, 자, 여기서 이제 개미를 턴 다음에 그 다음에 폭발적인 상승을 하게 되는 겁니다. 요새 제가 가장 많이 이제 질문 받는 게 뭐냐면, 코동님, 솔라나 지금 들어가도 됩니까? 이번 사이클은 솔라나 진짜 크게 옵니까? 여러분들, 지금이 이제 그런 자리가 이제 오고 있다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자리가 오고 있습니다. 하지만 제가 말씀드리는 건 이렇게 한번 올라갔다가 빠졌을 때 이때가 중요한 타이밍이에요. 이거 제가 다 알려드릴 거예요. 이거 대응하는 방법 무조건적으로 이제 잡으셔야 됩니다. 자, 솔라나는 앞으로 이더리움, 비트코인을 이제 뛰어넘을 만한 코인이에요. 그럴 만한 코인입니다. 자, 이 3대장 체제로 이제 갈 거예요. 비트, 이더. 자, 이 솔라나 이 체제로 무조건적으로 이제 올라갈 겁니다. 솔라나 영상 후반부에 제가 이 타이밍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구독자분들 이제는 자식들 눈치 그만 보셔도 됩니다. 실제로 저를 따라오시는 저희 구독자분들은 자, 하루에 30%, 많게는 이 150%까지 수익을 내고 계십니다. 하지만 누구나 아는 방법으로 이 수익을 낼 수는 없겠죠. 제가 이 방법 관련해서 영상 후반부에 말씀드릴 거니까요. 영상 꼭 끝까지 시청해 주셔야 하고요. 그리고 만약에 급하신 분들은 영상 잠깐만 정지하신 다음에 신청부터 하셔도 좋습니다. 자, 화면에 나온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4667-4289 문자로 숫자 1이라고 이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20억 매매 실력의 저 코동이와 함께 한다면 여러분도 이 10억 수익 벌어가실 수가 있습니다. 나는 문자 보내기가 너무 귀찮다 하시는 분들 스마트폰 보고 계신다면 자, 영상 아래에 더보기 보이시나요? 자, 더보기 클릭하시면 저한테 문자 보내실 수 있는 링크가 있거든요. 자, 편하게 보내실 수 있는 링크가 있으니까 참고해 주시고요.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 아주 중요한 이야기 조금 더 집중을 해주세요. 지금 세력이 조용히 매집 중인 이 더 강력한 코인이 하나 있습니다. 자, 이 차트를 보시면 역대급 지금 바닥 다지기 중이고, 자, 거래량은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이 매집 시그널이 확실하게 점등이 됐으며 세력 흔적이 명확한 코인인데요. 자, 이 모든 건 진짜 화산 폭발 직전의 패턴인 건데요. 제가 영상에서 이 코인의 종목 이름을 공개를 하면은 가격의 변동성이 급변하고 세력들이 이 개미들을 안 태우려고 전략을 바꾸기 때문에 저한테 따로 문의 주신 분들에게만 종목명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입니다. 자, 010-4667-4289 문자로 부자 되고 싶다. 자, 부자라고 하나만 보내주시면 제가 이 매집 완료 정확한 시점, 최적의 매수가, 목표가, 비중 조절, 실제로 제가 쓰는 이 세력 추적 지표까지, 그 다음에 이 대박 코인까지 제가 전부 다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진짜 좀 솔직히 말하면 혼자 매매하시다가 계속 물리고 털리고 기회를 눈앞에서 놓치고 그러다 멘탈 나가는 분들 정말 많습니다. 그게 여러분의 잘못은 아니에요. 시장은 정보가 있는 사람과 정보가 없는 사람의 싸움입니다. 저는 그 싸움에서 여러분의 편이 되어드리고 싶습니다. 제 개인 번호입니다. 010-4667-4289 문자로 부자라고 하나만 보내주시면 이 매집 완료 정확한 시점, 최적의 매수가, 목표가, 비중 조절, 실제로 제가 쓰는 이 세력 추적 지표까지 전부 다 무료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두 실시간으로 좀 안내를 드릴 거고요. 정말 내가 이 손실에서 좀 벗어나고 싶다, 이번 상승장에서 진짜 제대로 기회를 잡고 싶다, 누군가를 좀 믿고 따라갈 사람이 필요하다, 저 코동 한 번만 믿어주세요. 자, 이런 마음이 좀 드신다면 미루지 말고 지금 바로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 자, 010-4667-4289 문자로 부자라고 하나만 보내주시면 돼요.
제가 여러분의 이 계좌를 지키고 수익을 만드는 방향으로 끝까지 좀 도와드릴게요. 혼자 하시면 똑같은 패턴으로 반복이 됩니다. 하지만 저 코동이와 이제 함께 하신다면은 정확한 이 흐름을 볼 수가 있으실 거예요. 여러분, 시장이 조용하다고 기회가 없는 게 아닙니다. 오히려 이 조용한 지금이 가장 큰 기회가 숨어 있습니다. 대부분 사람들은 이제 안 오르겠지, 이 코인 끝난 거 아니야? 이런 말이 나올 때 시장은 엄청난 폭등이 나와줍니다. 근데 아이러니하게도 그 순간이 바로 지금의 이 상승 시작점이에요. 지금 말씀드리는 이 코인, 제가 정말 오랫동안 분석하고 세력들, 기관들의 on-chain 데이터를 확인을 마친 코인입니다. 기관 및 이 세력 움직임이 명확하고 매집 신호가 과거 대비 이제 확장이 되었으며 장기간 이제 눌림, 그다음 폭발적인 구조 패턴이 계속적으로 반복이 됩니다. 그리고 지금 위치가 이 변곡점 직전에 이제 위치인데요. 이거는 진짜 절대 우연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시장에는 항상 남들이 모르는 이 코인, 아직 발견되지 않은 코인이 아직 숨어 있습니다. 자, 이번 사이클에서도 그런 코인 한두 개가 자 10배, 20배, 심하면 50배까지도 이제 가는 코인이 있어요. 여러분, 이런 기회를 잡느냐 마느냐가 정말 단순한데 정확한 이 타이밍을 아는가, 올바른 방향을 아는가, 세력의 움직임을 읽는가, 이 세 가지입니다. 제가 이 부분 교육방에서 그대로 알려드리고 있고 실제로 많은 분들이 이제야 좀 시장이 보인다, 혼자 있을 때보다 수익이 훨씬 더 안정적이다, 이런 말씀 좀 많이 해주세요. 여러분들도 할 수가 있습니다. 근데 시도조차 하지 않으면요, 지금과 똑같은 결과만 반복이 되는 거예요. 자, 이번 상승, 이번 기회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저 코동이가 여러분 계좌 좀 책임지고 마지막까지 함께 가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